오늘은 이렇게 시티헌터라는 피규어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시티헌터 애니 아시는 분은 대충 나이가 감이 잡힙니다. 요거는 89년도에 애니가 시작을 했었거든요. 이게 극장판이 작년에 거의 20년 만에 극장판이 나왔나? 그 극장판이 나오면서 요렇게 메가하우스에서 피규어가 작년에 나왔었거든요. 예약은 그 전에 받았었고, 요것도 가격이 32만원대를 제가 구입을 했는데 지금 좀 밑에 있어가지고 그거는 나중에 정리되는 대로 보여드리고요. 요거는 출시되자마자 이게 시티헌터라는 애니의 아마 추억의 애니이기 때문에 이걸 아시는 분들은 많이 구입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발매되자마자 가격이 엄청 올라가지고 이게 반프에서 나왔던 게 크리에이터 시리즈가 이거는 거의 예약할 때 22,000원씩 줬었거든요. 근데 발매 딱 시작하고 난 뒤에 하나에 50,000원씩까지 올랐었어요. 이게 저는 항상 예약을 하는 편이라서 상관없지만, 그리고 지금 네이버에서 검색되는 15,000원, 아이고, 요런 아이들은 중국 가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박스도 보니까 똑같이 생겼더라고요. 이거 개봉해봐야 가품 정품 아실 거고, 내용에 중국판입니다 이렇게 적혀 있으면 그냥 가품으로 보시면 돼요. 요거는 제가 개봉해서 놔뒀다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캬, 눈빛. 이게 애니 눈빛보다 약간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좀 너무 착하게 나왔나? 얘가? 애니를 아시는 분은 이 눈빛, 잘생겼습니다. <laughs> 요거는 요렇게 어떻게 나왔냐면, 요렇게 기본적으로 팔 붙어서 나온, 이게 팔을 뺄 수가 있거든요. 요 상태에서 총이 좀 굽었습니다. 요렇게 안으로 딱 넣어서 총을 같이 쏘고 있는, 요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또 끼우고, 요런 식으로 이게 2만원대 피규어 치고는 아주 굉장히 잘 나왔었어요. 이렇게. 지금 요렇게 돼 있고 청바지 디자인 옷. 지금 이게 세트로 한 45,000원 파는 곳은 있더라고요. 여기에서 빼가지고 팔을 교체를 하면, 이거 애니 아시는 분 많으시겠죠? 이제 어리신 분들은 이게 뭐지 하실 거고, 이렇게 옷색이나 이런 게 조금 차이는 나지만 그래도 팔 두 개랑 캐릭터 표현이 잘 됐어요. 요건 드라이기로 살살살 해주면은 자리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신경 안 쓰고, 그러니까 애니의 100% 딱 맞게 얼굴 표현은 안 된 것 같지만 메가하우스 거는 굉장히 괜찮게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요렇게 되고 이 안에서 넣어서도 되고. 오늘은 여기 시티헌터 박스 버리기 전에 먼저 보여드리고 요런 게 있다는 거 나중에 한번 시티헌터 애니 한번 검색해 보세요. 너무 어리신 분은 요게 좀 나이 있으신 분만 영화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애니는. 이렇게. 그리고 요 뒤로 연결해서 제가 오늘 너무 파란 하늘 운동 가다 보니까 하늘도 너무 이뻐가지고 제가 운동 다니는 길 영상 그냥 사진으로 잠깐 찍었거든요. 오늘 그 뒤에도 영상 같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렇게.